어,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요즘에 어떤 의뢰인이랑 상담을 하면서 그분은 바이올린을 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말을 했어요. 그 바이올린 켜고 싶은 학생이 실제 바이올린을 잘 켜고 싶을 때, 이 바이올린으로 성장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지 성장할 수 있을까요? 라고 내가 물어봤어요. 또 어떤 분은 어떤 아이를 가리키는 선생님인데 이 아이가 좋은 성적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같은 맥락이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바이올린을 켜는 학생이 바이올린 실력을 높이고 싶어, 성장하고 싶어. 공부하는 학생이 공부하는 것을 잘해서 좋은 대학을 가고 싶어. 그럼 어, 뭐부터 해야 될까요? 바이올린을 켜는 학생이 본인을 성장시키고 싶다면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에 대해서 인정해야 됩니다. 내가 바이올린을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켜고 있는지를 알아야지만 이 부분을 손 모양을 바꿀 수도 있고 현을 잡을 때의 각도를 바꿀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작정 열심히 연습을 하고 그리고 시간에 맞춰서 목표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시간을 채우는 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 본인이 어떤 모습인지를 깨달아야지만 실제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학생이 똑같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학교에서 그냥 수업만 듣는다고 하면 이 성적이 높아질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어느 과목에서 어떻게 이만큼이 부족하구나. 아, 내가 이런 것들이 부족하구나를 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이 존재하는 겁니다. 삶을 들여봐주고 아, 이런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렇네요. 인정을 할 수 있게 말해주는 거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인정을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 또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떻게 인정을 안 하는 줄 알아요? 머리로는 아는데 안 돼요 라고 말해요. 머리로는 아는데 안 돼요 라고 말해요. 이 자세에 대해서 내가 이런 것들을 아는데 안 돼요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아요. 하지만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머리로 하는 안 되는 걸 이걸 정확히 모르는 거예요. 정확히 아실 필요성이 있는 거죠. 정말 성장하고 싶다면. 그럼 여러분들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이 라이브 방송에 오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삶을 성장시키고 싶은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러면 본인에 대해서 과연 얼만큼 아냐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멘토가 필요한 겁니다. 영향력을 끼쳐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서 만나야 되는 겁니다. 이런 영상이 필요한 겁니다. 자기를 돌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문제가 있구나, 내가 이런 것들을 교정해야 되는구나 라고 깨달을 때만이 그 사람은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거를 아, 인정한다. 아, 그런다고 또 성장이 되는 건 아니죠. 거기서부터 그 부분들에 대한 보완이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있어야 할 것이 뭐냐? 바로 구체적인 동기부여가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그 전에 선행이 돼야 될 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사고는 어떻게 사고하고 있으며 나는 어떨 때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으며 나한테 있어서 부족한 점은 무엇이며. 그런데 정말 죄송한데 이 바이올린 켜는 학생이 본인이 아는 게 이만큼이 이만큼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선생님이 이 입장을 바라보면 너무나 많은 것들이 틀어져 있다라는 걸 알죠. 근데 학생은 이 정도 수준이 맞다라고 생각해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 자세를 보고 얘야, 더 이 자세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 왜? 이것들을 바라봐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삶을 바꾸고 싶다라 그러면 꼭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찾아가서 물어보십시오. 내가 어떻게 해야지 성장할 수 있는지 꼭 만나서 물어보셔야 됩니다. 적어도 직장 안에서는 여러분들보다 소득이 두 배 이상인 사람한테 찾아가시면 좋고요. 그리고 선배들, 정말 내가 이 사람이 나의 롤 모델이다 하는 사람을 찾아가서 내 인생 이런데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닮아갈 수 있는지 물어보셔야 돼요. 그럼 그 사람이 말해줄걸요? 그럼 그런 것들을 잘 받아들이십시오. 그러면 그곳에서부터 변화를 시작하시면 돼요. 인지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근데 인지하는데 이러는 분들이 그 다음에 많아. 아, 알아요, 알아, 알아. 근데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말하잖아요. 저희 백 명이라는 분들이 이 방에 계시지만 실제적으로 본인이 어떤 것들이 문제인지 한 구십육 명은 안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거의 다. 하지만 그거를 개선하고 노력하고 끈기 있게 나가지 못하죠. 만약에 그게 다 됐으면 여러분들은 이미 다 성공해 있을 거고 여러분들은 이미 여러분들이 원하는 삶에 가까워지고 있을 거야. 어, 저 여러분들한테 질문 하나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사십니까? 여러분들은 과연 여러분들이 하는 일에 있어서 구체적인 어떤 목표가 있죠? 저를 설득시켜 주실 수 있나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여러분들의 비전과 여러분들의 목표가 저를 설득시킬 수 있나요? 아니면 여러분들은 설득이 되나요? 그것에? 근데 자기가 느낄 때도 구체적으로 설득이 안 된다. 그럼 그건 잘못된 겁니다. 그런 일은 안 일어나요. 미안하지만. 어디에도 없어요. 그런 일은. 왜? 삶을 바꾼다는 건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운동하는 사람이 왜 피티를 받습니까? 머리로는 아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식단 관리 운동을 못하기 때문에 피티를 받는 거 아닙니까?
왜 많은 분들이 저에게 연락을 해서 인생에 대해서 묻고 꿈에 대해서 묻고 자존감에 대해서 묻고 연인 사이의 사랑에 대해서 왜 묻겠어요? 자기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게 잘 안 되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인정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본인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리고 마음을 열고 깨달으셔야 돼요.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 다음에 목표도 정하고 열심히 그 다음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표야 열심만 한다라는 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 자세가 좋지 않은 학생이 백날 바이올린을 켠다고 해도 걔는 콩쿨대에 나가도 입상도 못해요. 그러니까 먼저 깨닫기를 제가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